야, 거기 쓰레기 무단투기. 빨리 가져가 이거. 가져가 저거. 가져가. 가 이제. 자식이 말이야. 잠깐만. 왜? 자식이요? 쓰레기를. 여러분, 쓰레기는 정해진 장소에 버려야 되는 거 다들 정해주셔야 돼요. 빰빠밤 빠밤. 어? 나무 다 써. 괜찮아, 괜찮아. 자, 저는 창문이 많은 집이 좋아요. 왜냐면 도시에 있는 그런 곳이면 상관없는데 창문이 있으면 뭔가 탁 트여 보이고 좋잖아. 그치? 그렇기 때문에 어? 아따, 누가 옷을 줬네, 옷을. 누가 옷을 줬어, 옷을. 뭐야, 브금이 안 나오네. 왜? 하하, 나 자식. 아, 자식. 자식이 말이야. 어? 고맙게 말이야. 어? 아유, 이런다 누가 고마울 줄 아는 것 같은데 약간 고맙긴 하다. 그렇지. 자식들이요. 여긴 벌써 자기네 집에 틀도 딱 짜놨어. 어? 상당히 계획적이신 분이야, 저분은. 여기 방을 나눌 거예요. 여기. 고맙다. 야! 그만 줘, 얘들아. 됐어, 됐어. 입구는 자, 쓰레기 무단투기를 발견했지만 가, 임마, 가! 가! 가라고, 가, 가, 가. 딱 이렇게 해주시고. 그래, 고맙다. 남자라면 철도끼 정도는 써줘야지. 옷도 입어주고, 어? 그렇죠, 여러분? 여기는 방이 될 거기 때문에 여기서 세 칸을 나눠줍니다.
그리고 솔직히 여기는 창문이 필요 없거든요. 여기 창문이 널렸는데 여기서부터도 어차피요. 여기는 이미 공개된 장소야. 공개된 장소. 여기서는 잠도 못 자. 잠도. 여기 있으면 여기 이 사람들, 동네 사람들 여기 다 보세요. 이 사람 자요 이런다고. 안 돼, 안 돼. 빰빰 빠라밤 빰빰빰. 자, 이렇게 해두고. 뭐야? 언제까지 해요? 지금 12시 반까지 합니다. 정확히 1시간. 여러분 알아두세요. 방을 나누는 건 이거 뭐야? 어? 어? <laughs> 방을 나누는 건 약간 심플하게 이렇게 가로로 이렇게 해주는 거지. 그러면 상당히 멋있죠? 네, 멋있어요, 콩콩님. 완전 달마시안 같아요. 봐봐, 멋있잖아. 근데 이거 나무가 부족하다. 그래, 얘들아. 뭐, 나무가 부족하네. 세 개만 딱 누가 갖다 줘. 그래, 고맙다, 이 자식아. 뭔가 쓰다 남은 것 같은데. 그래, 고맙다. 방의 입구는 하나야. 아니야, 입구 자체를 크게 하는 거지. 야, 그 나무 말고, 그 나무. 이것도 말고, 이것도 아니야. 이거 원목, 어딨니? 자, 원목, 바보들아. 아니, 그거 말고, <laughs> 이게 내 집이야. 내 집이야. 응, 그거. 세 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그거 우리 집이야! <laughs> 아니, 우리 집을. 바보야. 됐어. 다들 가. 가. 됐어, 됐어.
뭔가 방이 나눠진 것 같죠? 하지만 방이 있대? 입구. 야, 남의 집에서 떼온 거 아니야? 얘 남의 집에서 떼온 거 아니겠지? 잘 쓰겠습니다, 여러분. 아니야, 아니야. 뭔가 이상해. 뭔가 이상해, 뭔가. 이대로가 나왔어요. 아까 이대로가 제일 나왔어. 이게 딱 방을 나눈 것 같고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 그죠? 자, 이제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유리도 필요하네. 뭔가 사람처럼, 뭔가 사람같이 뭘 노려봐 하는 표정으로 딱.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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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게 아니고 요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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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 아니고 발광. 아니, 아니, 아니. 저거 뭐야? 와, 이 아저씨는 무슨 점토를 했어. 탐나는데? 탐이 좀 나는데? 아니, 아니야. 달라는 게 아니고, 달라는 게 아니고, 그냥 탐난다고, 그냥. 아이고. 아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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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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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유, 됐어, 됐어. 여기다 뭘 넣지? 눈. 왜? 아싸, 모래다. 가. 응. 다 지었어요. 이따 검사할 거야, 돼지들아. 됐어. 유리는 다른 사람이 도둑질 할 수 있어. 그치? 막, 어? 아까 걔 봤지, 걔 봤지? 걔, 그래, 걔. 걔가 막 훔친다고. 그러니까 화로를 딱 두 개 만들어서 유리를 구워야지. 그치, 그치. 완전 멋있다, 완전 멋있다. 쓰다 남은 나무로 다 타. 자, 문을 만들어줘야죠. 그쵸? 문은 아카시아 문은 없으니까 그냥 나무문.
빠라바빠빠. 잘 짓고 있나? 유리 구워질 동안 한번 중간 점검 한번 해보죠. 여긴 뉘집 아저씨 집이야. <laughs> 여기는 무슨 그냥 판때기 세워놨네. 오, 여기도 약간 기역자집이죠? 약간 기역자집인데, 여기는 약간 언밸런싱 한 집이네요. 약간 기대가 돼. 이 집을 잘 지어봐 한번. 그래, 잘 지어봐. 자, 다음. 야, 나 얘 뭐 하려는지 알았다. 이거 내 얼굴이지, 이거? 이거 내 얼굴이다! 이거 내 얼굴이다! 됐어. 모르는 척 지나가지고. 아, 여긴 약간 정신없다. <laughs> 여기는 내가 아까 하려고 한 약간 아카시아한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예, 아카시아 집을 짓는 것 같네요. 뭐, 야, 너네 집 가자. 다 지은 거. 다 지은 거 한번 보자. 이거야? 야, 너네 집 비세겠다. 때리고 있네. 미안해. 문을 이용하여 2층으로 올라갈 수 있어요. 생쥐의 6평 미니하우스. 하트하고 있네. 안 좋아해. 이렇게 올라가라고? 야. 도둑 들겠다, 얘. 이 아저씨는 뭐하는겨? 아유, 미리 봐버린 것 같아서 재미없네. 미안하다. 나 이거 그냥 내가 지어야겠다. <laughs> 이분 막 지하에 뭐 하려고 같은 건데 약간 스포가 됐네. <laughs> 아유, 아유, 미안해라. 아유, 미안해라. 아유, 미안해라. 아우, 아우, 순간 재미없을 뻔했어. 아까 약간 방송에서 <laughs> 보여주지 못할 걸 보여드렸네요. 약간 재미를 살리기 위함인데, 약간 우선 창문을 다 막아줘. 어? 유리 개많이 남았는데?
그러면 이제 지붕. 여러분, 집의 얼굴은 뭐냐? 아, 여기 있네. 얼굴은 있고, 자, 집에 헤어스타일도 있어야죠. 집에는 헤어스타일도 있으셔야 합니다. 진짜로. 그렇기 때문에 자, 보세요. 가라. 자, 빨리 써봐. 뭔 얘기가 하고 싶은 거야, 뭔 얘기가. 유리 좀요. 아휴, 알았어. 내가 줄게. 가. 가, 임마. 가, 가. 가. 좋단다, 또. 좋다고 고개 끄덕인다. 가라고, 바보야. <laughs> 못 넘어갔어. 바본가? 자, 이제 표지판을 얻었으니까 표지판으로 딱 해주는 거지. 관계자 외 출입금지. 됐어. 저도 이제 양털샵을 이용해보죠, 한번. 양털샵을 한번 이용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있고. 우리 집에 뭐가 맞는지 한번 봐야겠어. 우리 집이 어떤 거지? 이거다, 이거. 솔직히 이런 집에는 약간 검은색 계통이 어울리는데, 약간 저는 역이용을 해서 약간 그래! 빨강? 빨강 약간 좋겠네. 주황? 아니야, 주황은 아카시아 나무에 겹칠 수가 있어. 노랑? 노랑? 약간 내가 지었다는 느낌을 표현하기 위해서 초록 갑니다. 초록. 초록을 해야겠다. 초록. 초록색 양털을 무지막지하게 갖고 올 거야, 내가. 어허. 가위 있으신 분? 어허. 어. 초록색으로 이제. 애들아 미안하다. 내가 이거 양털 좀 쓸게. 그래. 양털 좀 쓸게. 양털 좀 쓸게, 얘들아. 응. 왜? 왜, 무슨 일이야?
양 죽이지 마. 양은 죽이지 말고 여러분 색깔 입혀서 쓰세요. 색깔 입혀서 양털을 좀 입혀놓고. 와, 여기 시청자분들이 이거 양털 캐고 계시네. 고맙습니다. 꽃은 왜 주는겨? 야, 됐어. 직접 양털을 수거해서 건축도 하고 얼마나 좋아요. 여기 또 누가 막 벗겨놨네 또. 아휴. 왜? 캤어? 응, 잘했어, 잘했어. 얘네들도 다 입혀놓자. 빠빠빠빠. 자, 애들이 뭐 이렇게 헐벗고 있냐? 잠깐만, 헐벗고 있는. 애들아, 옷 입어라, 옷. 뭐야, 다 썼어? 애들아, 옷 입어라, 옷. 옷 입으면 저분들이 다 벗겨주실 거야. 좀 야했는데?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는 아무렇지 않아. 자, 빨리 입어, 입어. 입으란 말이야. 아베 마리아? 둔둔둔둔. 자, 이렇게 다 이렇게 해주세요. 자, 이제 벗길까? 하나 벗겨주시고, 이렇게. 양털은 그거 해야 되거든요. 그거. 지붕. 그래, 지붕. 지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많이 필요합니다, 양털은. 아, 그래, 고맙다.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 성실한 일꾼을 두고 있는 것 같네, 완전. 저 이렇게요. 얘들아, 옷 좀 입어라, 옷 좀. 옷 좀 새로 입어라. 약간 이 정도면 될 것 같기도 해요.
아니야, 좀 더 입혀둬야 돼. 얘들아, 옷 입어라, 옷. 아유, 자식들이 말이야. 자, 이렇게 옷도 입혀주시고 가위로 잘라야지.